안녕하십니까. 잔여세대 특별 가격인하 현장을 찾으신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부천 고강동 신축아파트 현장, 고강동 아파트 중 최저가를 자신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학세권, 역세권, 공세권까지 모두 갖춘 마지막 기회입니다. 약 삼십오 평형의 넓은 구조의 방 세 개, 욕실 두 개 완벽하게 갖춘 이 집을 오늘 주목하셔야 합니다. 실거주와 투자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이 현장, 제가 직접 확인했습니다. 현재 한정 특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계약하시는 모든 고객님께 드리는 파격 혜택 놓치지 마세요. 두 가지 프리미엄 혜택 중 원하시는 하나를 선택하세요. 첫 번째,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지원해드립니다. 복잡하고 번거로운 입주 준비 저희가 완벽하게 책임집니다. 두 번째, 백화점 상품권 이백만 원을 선물로 드립니다. 새 출발에 필요한 물품을 백화점과 이마트에서 구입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구경만 하셔도 고객님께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늦은 시간 상담도 가능합니다. 밤 열 시까지도 상담 가능하오니 지금 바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전화번호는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의 이주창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부천 신축 아파트 현장은 입지 조건부터 완벽합니다. 서울 양천구 신월동까지 단 오 분 거리로 서울 진입이 매우 우수합니다. 남부순환로와 경인고속도로 접근성도 뛰어나 자차로 서울 및 인근 지역 이동이 편리합니다. 자녀분들 학군도 걱정 없습니다. 수주초, 수주중, 수주고가 모두 도보 오 분 거리에 완벽한 안심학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집 주변으로 대형마트, 재래시장, 병원, 은행 등 풍부한 상권이 이미 형성되어 있어 생활 인프라 역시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제 내부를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화이트톤 템바보드 인테리어가 깔끔한 첫인상을 줍니다. 넉넉한 신발장과 외출 시 편리한 일괄소 등 스위치도 갖췄습니다. 방음과 단열에 탁월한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우측으로 탁 트인 거실이 펼쳐집니다. 창밖 건물과의 동간거리가 상당히 확보되어 채광과 사생활 보호 모두 걱정 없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열효율이 높습니다. 좌측의 주방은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조리 동선이 편리하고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 별도 식탁이 필요 없습니다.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가 나란히 마련되어 있으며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완벽합니다. 거실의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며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실용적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호텔 침실 분위기의 안방입니다. 간접 조명과 넓은 창이 아늑함을 더하며 안쪽으로 파우더룸 겸 대형 시스템 행거가 설치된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실용적인 부부 욕실까지 완벽히 갖췄습니다. 나머지 중간방과 작은 방들도 채광과 구조가 좋아 자녀 방이나 서재, 어떤 용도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별도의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생활짐을 보관하기에도 매우 수월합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연락주세요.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께 더 많은 정보를 드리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